네, 안녕하세요. 이대강 영조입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무슨 드래곤을 소개시키러 왔는데요. 이건 고대신형이죠. 핑크벨 승전시켰어요. 칠성도 승전시켰고. 그래서 근데 슬라임도 얻었는데 제일 중요한 건 흑룡! 닉네임 EX 흑룡 SS. 근데 SS 같지는 않고요. 일단 여긴 메탈타워. 응? 아, 월드 맵. 평화로운 유타칸으로 돌아가자. 얍! 까! 해야 하는 거 아닌가? 뭐야? 아, 떨어진다! 오, 좋아. 안 떨어졌어요. 일단, 흑룡 갖고 콜로세움을 태그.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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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고대신형 빼고, 슬라임, 고대신형, 이렇게, 흑룡, 이자. 자, 미리네! 비린내. 미리네. 미리네 갑니다. 파이트! 시한폭탄! 오! 엔젤 주니어다! 뭐예요? 전설의 묘 완성. 덤벼라, 옛. 하, 너무 센 거 아닌가? 또! 헐, 철갑방패가 나의 흑룡의 공격을 막아냈다. 뽀! 이번엔 회피? 회피야? 뽀! 철갑방패가 나의 흑룡의 공격을 막아냈다. 제대로 한번 먹이자. 뽀! 철갑방패. 아, 진짜. 트로피오스 철갑방패 때문에 0 데미지 입었어. 아니구나. 헐. 아, 이번엔 내가 졌다. 야, 3대1이 어딨냐? 헐, 아프다. 흑룡, 넌 이길 수 있어? 없어. 졌어. 졌어. 태그. 테크그. 이 사람 너무 못하는데? 이그니스? 이그니스 소보사망 피우지 않아?
그건 모르겠네. 일단 수중동구. 아니, 근데 되게 무서운 거 나왔는데? 희망의 숲 아니고 하늘의 신전. 하늘의 신전이 제일 고유의 신전. 아, 에? 화면 계속하기. 일단 오케이. 뒤져가면서 경험치 좋아. 항점. 잠시만요. 일단 잠깐만요. 아빠 하지 마. 잠깐만요. 가릴게요. 이거 번호를 입력해야 해서 가려야 돼요. 가립니다. 비밀번호 입력하기 힘드네.
비밀번호 입력하는 거 안 보이게 찍을 테니까 그냥 안 가리고 입력해도 돼. 아빠 그 부분만 딱 잘라서 찍으면 돼.
됐다. 됐어.
됐어요?
자, 이제 좀 가리는 시간이 남았죠? 길어요. 일단 공격의 지점 팔고, 드블랑 다리 팔고, 멜론 팔고, 근데 맛있겠는데? 이것도 팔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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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팔아야지. 이거? 52? 52는 그래도 일단은 끝!
그쵸?
응? 콜로세움, 최방형, 고대신룡. 진짜 약하죠? 흑룡이 날아다닌다. 이거는 일단, 여기 흑룡을 누르고, 흑룡, 이렇게 움직이면 흑룡이 이렇게 하는데, 흑룡아 선택 완료. 흑룡으로, 헛! 파바바박! 헛! 파바박! 고지신룡이 지금 싸우고 있죠? 헛! 포보복! 샌드백이랑 헛! 포보복!
도플갱어. 도플갱어는, 이게 너무 나오면, 이게 똑같은 드래곤을 들고 나와서, 근데, 그래도 이겨요. 100%. 100% 이겨요. 지는 사람 없어요. 도플갱어한테 지는 사람 없어요. 자, 그럼 일단 흑룡이 승리했으니까, 끝!